오늘은 보석 양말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오, 완전 화려화려다.
이거 나 까먹었어, 어떡해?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뷰티쇼
뷰티쇼
민채,
사랑, 서연이에요.
나예
와!
오늘은 보석 양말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 민채 언니는 어떤 거 갖고 왔어요?
언니부터.
양말. 이렇게 반짝거리는 양말이랑 여기에는 각종 액세서리.
예쁘다. 오, 엄청 다양하네요.
오, 예쁜 거
얘도
예쁘다.
같아요.
그냥 팔찌나 그런 것들 잘라가지고 이렇게 따로 모아서 가져온 거고, 얘는 핀셋. 그 다음에 얘는
흰색.
본드?
본드 붙여야 되니까 그렇게 가져왔어.
사랑이는
저는 양말 이렇게 두 가지랑 스티커, 보석 스티커 이거랑 다른 거 보석 스티커를 또 가져왔어요.
보석. 네, 저는 여기 안에 이렇게 리본 액세서리들도 있고 여기 배지도 있고요. 여기 양말은 이렇게 색깔별로 세 켤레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다양한 보석들, 이런 보석들도 있고, 네, 비즈. 그리고 이거는 서연이랑 저랑 같이 쓸 본드. 그리고 이거는 이 양말에다 보석을 꾸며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무서운 이걸
이거 무서워. 근데 저는 양말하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고수하고 비즈들이 들어있는데 너무
우와! <laughs>
스티커가 다
많아서 소개를 못하겠네요.
여러 가지 보석들이.
네, 여기 집게도 들어있네요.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자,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떤 양말 하지?
만들어보세요.
저는 일단은 하얀색 양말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한 개씩 뜯어야 되는데. 저는 일단 빨간 색깔 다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사용할 때 조심조심 하셔야 돼요.
이거 조금인데? 나 이렇게 해보고 싶어.
매치로다가
<laughs>
나는 리본 달고 싶어.
그러면은
또!
아, 소리.
당겨. 됐다. 여러분들 이렇게 됐어요. 짠. 이렇게 이제 매듭을 줘야 돼요. 이 상태로 하면은 풀릴 수도 많이 있어서 그게 뭐지? 풀릴 수도 많이 있어서가 뭘까요, 여러분?
플리스도 많은?
<laughs> 매듭을 줍시다.
플리스도 많은. 실수.
오! 지금까지 이렇게 했어.
난 이렇게 했어.
오, 완전 화려화려다.
<laughs>
나한테 난감이 왔어.
난가?
나는 여기 끝에 쪽에 이렇게 뿅뿅이를 붙여줬는데
아니, 난감 진짜 난감이 나왔어. 어떡해 이거? 이거 나 까먹었어. 어떡해?
나의 언니 저거 까먹었대. 어떻게 하는지.
뭐를 까먹어?
아니, 까먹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야 지금. 아, 이게 안 빼져.
생각났어?
아니? 이거 맞나 보다, 이거 맞나 보다. 제발 이게 맞았으면 좋겠다. 이거 맞나 보다, 이거 맞나 보다. 대박 사건. 아, 아니야.
이렇게 하트를 넣어주고.
자, 저희가 다 만들어봤는데요.
꾸민 겁니다. 네, 저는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 저 이름으로 이렇게 스티커로 해주는데 여기는 털 같은 게 달려있고 안에 리본이 있고 여기는 꽃으로 된 하트랑 있습니다.
서연이부터 소개. 여러 가지가 있네요.
네.
저는 두 켤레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건 그냥 배지예요. 짠! 그냥 이 배지를 이렇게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도 솜털이가 계십니다. 여기 솜털이랑 여기 아래 보석을 그 본드로 이렇게 붙여줬어요. 예쁘죠?
저도 나이 언니처럼 두 켤레를 했는데 이거는 깔끔하게 여기 위에만 해주고 이거는 비즈로 이렇게 다 앞뒤 한 다음에 보석 스티커로 꾸며줬어요.
저는 두 개 한 게 아니라 이건 어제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 본드가 많이 굳지 않아가지고 하루 정도 지나야지 딱딱하게 굳거든요. 그다음에 이거는 방금 만든 건데 여기 리본이랑 구슬 이렇게 꽃 같은 거를 붙여줘서 이렇게 배지로 달았어요.
예쁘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양말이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엄마, 아빠, 선생님, 나는 할 수 있어요. 잘해내고 싶어요. 응원받고 싶어요. 나를 믿어주세요. 나는 할 수 있다고.